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이거 cam을 치워야 되는데 cam을 좀 치울게요. 아, 이거 어떻게 치우는 거야? 이거 치우는 거 몰라. 안 치워. 안 치울게요. <laughs> Aimshot이랑 저의 그 sensitivity를 공개하기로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저는 4, 4, 5, 5, 4, 5 이렇게 씁니다. 그리고 버튼 레이아웃은 scope가 아직 scope 살 돈도 없고 별로 지금 사야겠다는 마음도 없어가지고 이거 쓰고 있거든요. Bumper Jumper Tactical 이거랑 그 다음에 오디오 가면은 Super Crunch 씁니다. 헤드셋이 좋지 않은 관계로. 그 다음에 music 볼륨은 다 꺼요. 일부러 다 꺼야지 사플이 더 잘 되기 때문에 끕니다. 또 이제 총 세팅을 자꾸 이게 자꾸래 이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SMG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말씀드렸어요. Quick draw grip long barrel, quick draw grip의 long barrel 아니면 quick 뭐 search 같은 거는 이런 걸 저는 중요시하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자기 하기 나름이긴 하지만은 뭐 공방 팀 death 같은 경우는 quick draw grip long barrel 이렇게 무조건 답니다. 베스퍼 이게 그냥 기본 베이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그 다음에 perk은 뭐 Ghost, Fast Hand, Dead Silence 아니 Dead Silence, Awareness 이렇게 끼던가 Blast Suppress 뭐 custom class가 여러 개 있잖아요. 거기다 맞추면서 하세요. 맞추면서 그 상대가 뭐 쓰는지에 보고 counter perk을 또 설정을 해주면 됩니다. 이거를 저는 이렇게 쓰니까 뭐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세요가 아니라 이렇게 쓰는 게 가장 기본적이긴 한데 그 상대가 뭐 만약에 Awareness를 안 끼면 나도 굳이 쓸 필요가 없으니까 Blast Suppress 끼고 Tecmar를 껴가지고 뭐 Domination 같은 경우는 Concussion이 날라온다. 그럼 Tecmar를 껴가지고 그거를 저항시키고 하는 그 유두리 있게 해야 되거든요. 콜옵은. 네. 제가 저번에도 설명드렸지만 똑같은 대사예요. 이거는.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. Public match에서는 public match 때 AR은 저는 1perk 버려요. 그냥 뭐 진짜 KM이나 ICR 같은 경우는 red dot을 안 달아도 그냥 좀 괜찮아가지고 Ghost를 달긴 하거든요. 근데 뭐 그 외의 총들 뭐 HVK, XR, 시바, M8, Man of War 같은 건 red dot이 저는 필수라고 생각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quick draw를 달고 그립에 stock에 rapid 또는 high caliber를 무조건 답니다. 저는 long barrel은 솔직히 뭐 좋다고는 하는데 제가 뭐 시험해보고 막 그랬고 그렇게까지 뭐 이렇게 효율성은 잘 모르기 때문에. 그리고 대회 때 항상 하이 칼리버랑 rapid는 필ban이기 때문에 저는 하이 칼리버를 많이 씁니다. 왜냐? 맨오브워 같은 경우에는 헤드 한 방에 몸샷 한 방이면 두 방에 뻗거든요. 그냥. 그리고 M8 같은 경우도 4.4니까 그냥 4방이라고 가정하에 헤드 한 방 꽂고 세 방 맞추면은 one burst가 한 방에 죽는다는 뜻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한 방에 죽거든요. 시바는 헤드가 한 방이었나? 내가 알기로는 한 방이었는데 기본적으로 high caliber를 안 달면은 네 방이거든요. 헤드샷을 네 방 맞춰야, 아 맞나? <laughs> 까먹었다. 아무튼 한 방은 아니에요. high caliber를 안 달시. 그거 잘 유용하게 쓰시면 됩니다. 근데 저는 솔직히 이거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빼고는 뭐 여기서는 뭐 설명이 없어요. 뭐 똑같아요. Awareness. Fast hand는 무조건 필수 perk이고 fast hand가 있고 없고의 차이는 엄청나게 크고, 이제 또 이거 영상 끝나면 바로 이제 aim shot 같은 거 넘어갈 건데 바로 이제 넘어가도록 할게요. 킬뎃은 뭐 2.15밖에 안 되고 승률이 너무 많이 떨어져서 솔포를 많이 해가지고 요새 그냥 귀찮아가지고 파티풀 하는 것도 그냥 귀찮아가지고 SPM이 거의 이제 domination 같은 거 500을 다 찍거든, 500을 다 달고 있습니다. 500까지는 찍어 놔야지. SPM이 중요한 게 그 분당 몇 명 죽이는 건데요. 제가 초반에 스나를 많이 해가지고 좀 낮았거든요. 스나 같은 거를 해가지고 500까지는 뭐 무난하게 찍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알람이 나왔네. 네, 일단은 여기까지 녹화를 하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바로 aim shot 어떻게 하고 jump shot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드릴게요.